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문재인입니다.
오케이. 문 대통령님
어디 갈까요?
안녕하세요.
나오셨고요. 문, 문 대통령 나왔고요.
어디 갈까요?
간뽕이 먼저다.
깜뽕이 먼저다. 오케이.
간뽕이 먼저다. 지 야마님 목소리인데?
야만인데?
알겠습니다.
오케이.
맞다, 야만이다 이거. 야만 씨.
간뽕이 먼저다.
하도 지랄하니까 아이디 바꿔서 박 들어왔네?
뭐라고요?
간뽕이 먼저다.
야만인이 누구나요?
<laughs> 아니 씨발.
진짜 외국인인가?
아니, 아 정말. 어 존나 비슷하다 근데 진짜.
사람이 문제다. 어,
아니 야만이랑 비슷하다고. 문재인이랑 안 비슷하지, 당연히 안 비슷하지. 씨. 야만이랑 비슷하다니까.
<laughs> 아,
야만인이 누군가요?
야마님이랑 되게 비슷한데 목소리? 처음에 안녕하세요 했는데 똑같았음.
어, 저, 어, 좀 비슷하네 그래.
누구예요, 야만이?
아, 저희 지인 있습니다.
지인이 지인. 그냥 지인이.
지인이요.
아,
아.
알겠습니다.
간뽕이 먼저다.
존나 비슷하다. 들을수록 비슷한데?
야마님이 야만이 먼저다.
알겠습니다.
어? 주사기 두 개다. 하나 빨고 파밍해야지. 개빨리 뛰어다니면서.
알겠습니다.
그 일 점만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여기 내려놔요.
아까 딱 내리기 전에 먼, 예.
저게 한 사 절까지 사 절까지 하면
내리기, 예. 내리기 전에 먼저 딱 간뽕이 먼저다.
그
딱 이렇게 딱 찍었으면 개꿀, 개빵 터졌을 건데.
사람이 문제다.
포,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해야 된다.
어.
그래야 존나 나중에 재밌으니까.
저 뭐 할 때 계속, 계속 뭐 죽일 때마다 계속 해야 됨.
어,
그치 그치.
아, 포기하고 싶다 이러면
안 되네. 지금 지-
어,
안 됨.
지금 타이밍 아니야. 지금 타이밍 아니야.
어, 그- 그런가요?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거는 그건데? 그 야구 감독인데?
어, 어,
오케이, 터지셨고. 동열이도
진짜 야만
어,
없고, 동, 동열이도 없고.
연락 안 돼? 근데? 때마침 야만이 연락이 옴.
어,
어, 어, 저 야구 선수인데? <laughs> 이거 야구 감독인데?
어,
어, 아, 문선생님.
아니 아니 제 신문선임.
어,
문선이 먼저다. 문선. 문제가 먼저다.
사람이
문선.
여기 내려놔요. 애들 안 내렸죠?
문재인이 먼저다. 문선.
어,
씨발.
오가 먼저다. 오선.
말해 옆에 말해 옆에서 도와주니까 존나 재밌잖아.
어,
에따 필, 에따 필요합니다.
어.
어, 에이알 보정기 있으면 좀 주세요.
그로자 필요합니다. 아, 그로자 필요합니다.
아, 에따 필요합니다.
어, 에이알 보정기 없나요?
에이알 보정기 없습니다.
어,
소염기 안 먹어? 일 번? 일 번 소염기 안 먹어요?
어, 스크스,
에이알 소염기?
뭐요?
스크스 먹었고요.
저 문 대통령님,
사람입니다. 왜 그러시나요?
저 경제 좀 활성화 좀 시켜주세요.
어, 경제요.
예.
어,
월급 좀 올려주라, 월급 좀.
월급이요.
예.
어,
내가 자영업을 하는데 알바한테 사천이 나가, 씨발.
월급
뭘 사천이 나간다고 알바한테.
말이 되나 그게.
사천 원이요?
사천만 원 나간다고 알바한테만. 한 달 삼백 버는데, 한 달 삼백 버는데 사천이 나간다니까?
어, 돈을 얼마나 벌길래, 어, 자영, 어떤 자영업인데요?
<laughs> 아니 씨발 삼천칠백 씨발 삼천칠백 적자.
한 달 삼, 삼백 버는데 사천이 나가요. 예? 말이 됩니까 이게?
말 되는데요.
예?
존 존나 웃기네.
삼백을 벌긴 버나요?
예? 당연히 내가 알바 떼서 삼백 벌지.
그래요?
그러고 삼천칠백 메꾸고 경제 좀 살려주세요.
어, 경제요?
웃어 지금? 경제가 장난이야. 지금 누가 웃은 것 같은데?
또 지금 눈 껌뻑껌뻑거리면서 어 한 거 같은데?
어, 어, 맞아요. 지금 그 상황은,
어 방금 맞아요는 포켓몬스터 소린데?
어, 방금 마자용인데?
어, 그 상황을 신중하게 검토 중입니다.
어, 어. 에이포 용지 치우고 얘기합시다 좀.
어, 지금 마우스밖에 없고요.
마우스가 먼저다.
보정기, 보정기 먹었고요.
마선. 보정기가
보정기가 먼저다.
님들 근데 카베 피씨방에서밖에 안 되지 않아요?
먼저다. 보선. 아니, 집에서 돼요.
소음기, 소음기 먹었,
아, 집에서 돼요?
어. 소음기가 먼저다. 소선.
라이트 그립 있으면 좀 주세요.
라이트 그립이 먼저다. 라선.
씨발.
어,
오가 먼저다. 오선.
개꿀.
굳이 손잡이 먹었고요.
손잡이가 먼저다.
어,
손선.
어, 에이알 보정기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보정기가 먼저다. 아, 죄송합니다.
보선. 아, 아이,
아, 말 잘못 나왔네요. 아, 죄송해요.
아이, 아이, 그 좋습니다. 아이.
아, 아.
배율 필요하신 분.
서버충이 사이가라서 배율을 쓸 수가 없습니다. 배, 배율을 쓸 수가 없다.
남아요.
배선.
어, 나만 있네요.
야만, 야선.
근데 그거 누구 말투예요?
자기는 문 대통령 <laughs> 말투라는데 아닌 것 같은데?
에이알 보정기 필요 없나요?
어? 거리 안에 저 새끼들 둘이 돌아다닌다.
아유, 어디 갔노?
허리가 문제다. 어, 어, 삼 번님 안 계세요?
삼 번이 문제다.
삼 번님, 삼 번님,
삼 번이 문제다.
삼선.
삼 번님, 네, 차 타고 데리러 갈까요? 앞에 있네요.
차 타고 차선.
데리러 간다. 차선. 거리 싸우는데?
앞에,
뛰어간다. 뛰선.
마 사운드 사 번에 있고요.
사 번에 있다.
조심하세요.
사선. 조심한다. 조선.
<laughs> 아씨발. 아니 벌써 실없는 시간이 아닌데 왜 이렇게 웃기지? 실선.
왜 이렇게 웃기지? 웃선.
삼 번님, 삼
삼 번이 먼저다.
삼 번이 문제다.
번님, 삼 번님, 빨리 타세요.
삼선.
사 번이 태우러 오지만 쌩 깐다. 쌩선.
<laughs> 오케이. 생선 오케이.
삼 번님, 삼 번님, 왜 안 타십니까?
삼 번님 안 들린다. 안선.
지금 톡 사이로 한번 치워보실래요?
폭선.
툭선.
삼 번은 달린다.
어, 진짜 치-, 네, 운이 좋으시네요.
쌈선.
저 레드 존이다. 레드선.
씨발.
커리에 있다. 커선.
아, 삼 번이 어디 갑니까? 태우고 가야지. 아, 너무하네. 너선.
어, 톡 사이로 칠라다가 운이 좋은 거예요.
어,
오케이. 첫킬. 첫선.
내가 씨, 내가 배율이 없어서 씨발.
두 번째 기절.
얘 다 못 죽였다. 기다려라. 쌍놈 새끼들아. 정크랫 간다이.
헐.
어딘데? 위치 어딘데?
커리 안 해.
얘들 커리 안에? 뭐하는데 커리 안에서 지금?
카레요?
가.
인도가 먼저다.
아! 아! 잡아줘야 돼.
죽었다.
아, 부시겠.
어디 있는데? 어디서 맞았는데?
요 커리 앞에, 내 바로 앞에.
잡아줘야 돼.
한 명 기절이고 한 명은
아니 이게 잡고 싶은데 제 앞에 그 자동차 매연 계속 올라와서 보이지가 않아요.
올라온다.
예언이 먼저다.
어디에요?
잡아요, 잡아요, 잡으면 된다. 바이디, 내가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그 앞에 일 번이 바로 앞에.
응. 아이고, 나 죽었네요.
일 번이 죽었다. 죽선. 한 명 또 온다. 바위 또 와요. 뒤에, 뒤에 바위 돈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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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왼쪽, 왼쪽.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살려, 살려, 살려.
나 살려줘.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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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문, 문 대통령님 살리지 마요.
아,
일 번이 문제다.
자, 삼 번님, 삼 번님 빨리 뛰세요. 삼 번님 지각생이에요.
삼 번은 달린다. 삼선.
삼 번님 왜 이렇게 느리세요? 빨리 뛰세요.
의료용, 의료용 키트 먹는다.
내가 지금 다 째주고 있었잖아 저기서.
의선.
자, 엉덩이 한번, 엉덩이 한번 만져주고.
한 발씩 맞춰줬는데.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냄새난다. 냄선.
방구뽕.
방극봉.
봉선.
여기 카고팔 있어요.
여기서 다 째줬는데 씨.
카고팔이요. 어, 카고팔 먹을까?
내가 먹을게 내가. 손대지 마.
에이알 수직 손잡이 남나요? 어, 보정기 필요 한번 드릴게요.
수류탄이 먼저다.
아이, 아.
수선.
개머리판 없잖아?
보정기 몇 번이에요?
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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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이 시체.
보정기 몇 번이에요?
보정기 저, 저, 문통령.
보정기 여기요. 여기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어, 차 지나간다.
뒤에 차, 뒤에, 뒤에 오토바이.
뒤, 뒤.
지나갔습니다.
존나 빠르네, 씨발.
들어가야 돼요, 우리.
들어간다, 드선.
와, 너무 먼데?
어,
너무 멀,
내 드링크 필요한 사람.
어, 저 수직 손잡이 필요, 아, 라이트나 수직 손잡이 필요합니다.
나 드링크 아홉 개 있다.
엄지, 엄지나.
엄지가 필요하다. 엄선.
허허. 아, 존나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씨발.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말선.
캠프 쪽은 없나, 애들이?
보선.
캠선.
이 일 번 핀 딱 능선 맨 위에
어,
씨발.
있어.
좋다 씁니다.
능선 위에. 능선.
어, 능선.
능선에 있고요.
능선이 먼저다. 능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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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응용 감독 갑자기 또 왔네.
어.
어. <laughs>
김웅룡 맞아. 김웅룡이다.
<laughs> 어디 갔다 왔습니까?
김웅 김
앞에 있네요.
길에 갔다 아까 아까 전에 잠깐 왔었었는데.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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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앞에, 앞에 따, 앞, 앞에 따고 가죠.
갑시다.
앞에 따고 가죠. Let's get it. 뒤치기 가요.
아, 저 새끼 이거 못 맞춘다고 내가?
이 타이밍에 추락으로 죽는 건 뭐야?
제 앞에 제 앞에 개피 제 앞에 개피 제 앞에 개피 제 앞에 바위 뒤.
안돼 안돼 안돼.
아이디 확인.
제, 제가 라스트지 않.
아니야, 또, 또 있어.
나이스.
그 뒤에도 있어. 뒤에 또 있는데? 아, 이 새끼 기절이었는데.
아, 뚝배기랑 조끼 다 날라갔네.
이 새끼들 자기장 안에 들어갔을 것 같은데?
뚝배기가 네, 들어갔을 거야. 앞에 있는데 돌아갑시다. 오른쪽으로.
십 초 남았다. 빨리 가야 돼.
어. 십 초가 남았다.
십 선,
십선. 아, 오른쪽 사새끼 뭐야?
지각생이에요.
차선,
들어갈게요. 일단 뛰어요.
약주로 왔네?
와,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론이 있는데?
약, 약선, 약선.
요 앞에 론이 있음.
차 타고 들어갈까요? 론 타고 들어가죠.
로선. 안탐.
수직 손잡이 필요하신 분 드릴게요.
수선.
어, 아프다, 얘.
아선.
아파요. 들어가야 돼요.
드선,
나 이 뒤로 들어갈 건데? 드선.
수직 손잡이 필요하신 분 없나요?
업선.
입니다. 수직 손잡이 버릴게요.
버선.
버선.
이거 장난칠 게 아니라 이거 이자기장 맞으면 죽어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위험합니다.
난 들어가고 있는데?
장난치지 말래요.
다 들어가고 있는데?
이 번이.
존나 진지한데 무슨 소리 지금?
지금
진지, 진지는 왕의 밥을 진지라고 합니다.
뭔 소리야? 내가 아침에도 진지 먹었는데.
아니,
와, 사방에 있다.
좆됐다 씨발. 좆됐다.
저 있네.
아, 이거 삼 번 핑의 집에 있어요. 삼 번, 삼, 삼 번 핑 집 아니면 못 살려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니까.
죄송합니다. 저 못 살리겠네요.
못 살린, 못 살린다 저건.
좆됐다 씨발.
근데 이 앞쪽에도 있던데.
제선. 아, 근데 가야 된다 이거. 자기장 때문에 무조건 가야 된다.
좆됐다. 존나 아프다.
무대 맡겨야 된다 이거. 있으면 그냥 죽는 거지 뭐.
앞에 아까 있었는데?
있어요 있어요.
있선. 아, 아, 미친 스르륵 새끼. 아, 우뚝 서 있었는데.